하늘에는 태양이, 땅에는 봉숭아 학당이 아닌데. <laughs> 그리고 제 마음속에는 방송 스피치 구기 여러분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 분 일 초가 행복한 여자, 행복전도사 이지숙입니다. 어, 저희 아버지가 예쁘게 이름을 지어주셨는데요. 지혜로울지 맑을수, 지혜롭고 맑은 여자입니다. 저는 현재, 어, 구로 디지털 단지에서 건강 카페를 운영하는 대표이고요. 또 대마사업 프랜차이즈로 따끈따끈한 뉴지사장이 된 이지숙입니다. 어, 제가 원래는, 어, 꿈이 <laughs> 현모양처였어요. 그래가지고 사주를 봤더니 자녀들이 굉장히 저한테 효도를 한대요. 왜 그랬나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제가, 어, 김도향 선생님의 태교책을 열심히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태교 음악을 들으면서, 어, 첫째를 엄청 태교를 잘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두 남매가 여태까지 우애도 너무 좋고 싸우는 적도 없고 부모한테도 항상 순종하고 제가 열심히 산 만큼 저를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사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어, 칭찬을 많이 들었어요. 저희 시부모님이나 아니면 남편도, 어, 참 애들 교육을 잘 시켰다. 그래서 저의 꿈 하나는 벌써 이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꿈은 뭐였냐면, 어, 제가 이제 건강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어요. 왜 그랬냐면 원래는 보험 설계사로 일을 했었고 팔 년 동안 제가 섭외 업무를 해서 항상 상을 받는 그런, 어, 유망한 <laughs> 사원이었는데 코로나가 딱 터지니까 회사에서 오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마침 이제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있어가지고 제가 큰 병을 얻었고 큰 수술을 두 번이나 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건강식품을 먹게 됐는데 이렇게 컵을 들 수도 없었어요. 제가 관절이 방사선 수술 때문에. 그랬는데 그 식품 먹고 너무너무 좋아져서 아, 어떻게 하면 우리 식구들이 참, 어, 싸게 이거를 먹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서, 소박한 마음에서 건강사업을 시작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그룹이 커졌고 또 저의 그 손님들이나 다른, 음, 파트너들이 저를 굉장히 부러워해요. 왜냐하면, 어, 정년이 짧은 사오정 시대인데 저는 이렇게 건강을 지키면서 아름다움을 가꾸면서 돈도 많이 벌고 이런 사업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도 함께, 어, 부를 지-, 이렇게 키울 수 있는 사업을 하니까 어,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 또 어렸을 때 제 꿈은 뭐였냐면 <laughs> 사실은 어, 헌책방에서 이렇게 논노 일본 잡지를 매번 사가지고 그거를 어, 잡지를 보면서 인형 그림을 그리면서 옷을 내가 이제 패션 디자이너도 꿈이었고, 또 예를 들어서 저는 잡지사 편집장 이런 거 홍보 담당 이런 거를 하고 싶었는데 지금 그 꿈을, 꿈을 이룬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다음 몸담고 있는 회사에서 제가 어, 팀의 홍보를 맡고 있는데, 어, 대표님도 <laughs> 다른 어, 사장님들도 저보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좋은 정보를 많이 올려줘서 항상 고맙다고 될 사람이 승급을 했다고 하면서 칭찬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런 데서 되게 보람을 느껴요. 제가 사주가 병화거든요. 그러니까는 다른 사람들한테 에너지를 주는 그런 어, 일주예요. 그래서 집에 있으면 진멀미가 나서 막 코피가 터질 정도로 집안일을 하면 골치가 지끈지끈 아픈데 나다니면은 에너지를 얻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함께 담쟁이처럼 다른 사람들한테 야, 우리 저기 목표를 향해서 함께 올라가서 그 어, 높은 벽을 넘어보자 이런 거를 이끄는 그런 어, 힘을 갖고 있고, 그거를 어, 하나하나 이렇게 이룰 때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어, 사람이 재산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아버지가 제가 사업을 할 때마다 항상 이제 먼저 스타트를 딱 끊어주시니까 제가 뭐 본부장이 되든 지사장이 되든 그런데 큰 디딤돌이 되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도 다른 사람들한테 그런 기댈 수 있는 디딤돌이 되고 싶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어, 이 대마 사업으로 큰 돈을 번다면 예를 들어서 미혼모 가정에 제가 어, 그들이 자립할 수 있는 어떤 미용 교육이라든가 생업으로서 그러니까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줘서 그분들이 자립할 수 있게 하는 재단을 만들고 싶은데 소-, 사실 저 혼자는 힘들죠. 그렇지만 같이 일하는 분들이 십시일반 모아서 그런 일을 한다면 봉사도 할 수 있고 큰 보람이 될 것 같은데 저의 최종 목표는 그것이 목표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항상 제가 도전하는 그런, 음, 그거를 제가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싫어하는 말은 뭐냐면, 아, 이건 안 돼. 근데 해보지도 않고 도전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할 때 제가 <laughs> 제일 속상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것을 어떻게 함께 뛰어넘을 수 있나, 그 역경지수도 높고 다른 사람을 독려하고 싶고 그런 켈리체처럼 이렇게 멘토가 돼서 어려운 사람들, 희망이 없는 사람들한테 꿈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처음 찍었지만 여러분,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